아렌델 왕국의 왕은 두 딸인 엘사와 안나에게 옛날 이야기 들려주기를 좋아했어요. 어느 날 밤 왕은 두 딸에게 자연인 정령들과 함께 평화롭게 살아가는 노덜드라족에 대해 들려줬어요. 아렌델 왕국은 우정의 의미로 그들에게 댐을 지어 주었다고 해요. 그러던 어느 날 노덜드라 가족의 아렌델 사람들이 모여, 모인 축하 자리에서 싸움이 벌어지고 말았어요. 마법에 걸린 숲은 한 치 앞도 보이지 않은 짙은 안개에 갇혀버렸지요. 이야기를 들은 엘사와 안나는 많은 것이 궁금했어요. 그 숲이 다시 깨어나게 될까요? 엘사가 묻자 왕비가 대답했어요. 그건 알토알란 말이 말이 안, 안 된다. 이번에는 안나가 물었어요. 아토, 누구라고요? 왕비는 어릴 적 자신의 어머니가 아토알란이라는 특별한 강에 대한 자장가를 불러주곤 했지요. 이야기했어요. 그 강은 과거에 대한 모든 답을 품고 있다고 알려져 있지요. 그 노래 저희에게 불러주실 수 있어요? 엘사의 부탁에 왕비는 자장가를 부르기 시작했어요. 오래 지나지 않아 두 공주는 스르르 잠들었지요. 하지만 안나는 금세 잠에서 깨 창가로 달려갔어요. 그리고 창밖을 내다보고서는 엘사에게 큰 소리로 외쳤지요. 하늘이 잠을 깨도 나도 일어난 거야. 그러니까 우리 놀아야 되는 거야. 그 후로 일 년이 몇 년이 지났어요. 왕과 왕비는 세상을 떠났지만 엘사와 안나는 우애가 깊었고 항상 서로는 살뜰히 살폈어요. 올라프는 글을 올라프는 글을 읽을 수 있게 되었고 크리스토프는 약혼 반지를 준비했지요. 크리스토프는 안나와 함께 미래를 꿈꿀 준비가 되었어요. 물론 스벤도 대찬성이었습니다.
이들이 시간을 내서 꼭 함께하는 것이 하나 있었어요. 바로 가족 게임의 밤. 남자팀 차례에 크리스토프는 올라프가 내는 문제를 전부 맞췄어요. 아이스크림, 오큰 헨 엘사, 자주전차, 유니콘. 시간이 다 되었으면 스벤은 종을 울리며 주었지요. 여자팀 차례가 되자 안나는 엘사의 몸짓을 보고 도저히 답을 맞힐 수가 없었어요. 엘사는 하나도 집중을 못하는 것 같았어요. 언니, 괜찮아? 안나가 물었어요. 그냥 좀 피곤해서 그래. 엘사가 힘겹게 웃어 보이며 대답했지요. 잘 자. 엘사는 인사를 하고 황급히 방으로 올라갔어요. 사실 무언가가 엘사를 괴롭히고 있었어요. 그건 바로 엘사를 아렌델 왕국 밖으로 불러내는 목소리였어요. 그 소리는 오직 엘사에게만 들리는 듯했고 엘사가 아무리 애를 써도 그 소리를 잠재울 수는 없었어요. 잠시 뒤 안나가 엘사의 방으로 찾아왔어요. 언니, 엄마의 스카프를 둘렀네. 뭔가 안 좋은 일이 있을 때마다 그렇잖아. 응, 글이 어딨지? 아. 안나에게 걱정을 끼치기 싫었던 엘사는 별일 아닌다는 듯 이야기했어요. 그냥 일을 망치고 싶지 않아서 그래. 안나는 언제나 자신의 말과 행동으로 엘사를 기분 좋게 만드는 방법을 알고 있었지요. 안나가 어머니의 자장가를 부르기 시작했던 엘사가 말했어요. 네가 없었으면 어쩔 뻔했니? 언니 곁엔 항상 내가 있을 거야. 안나가 대답했지요. 엘사가 잠들자 안나는 곧 스르르 눈을 감고 꿈속으로 빠져들었지요. 그날 밤 엘사는 또다시 자신을 부르는 신비로운 목소리에 눈을 떴어요. 소리를 잠재우고 싶은 만큼 호기심도 점점 커져갔어요. 그 소리의 주인공도 엘사처럼 마법의 힘을 가지고 있는 걸까요? 엘사는 피오르트 곁에 겉에 내려가며 그 소리에 답하는 노래를 불렀어요. 한 가지 생각이 떠오르자 조금 머뭇거리던 엘사는 마법을 이용해 눈을 공중으로 던져 올렸지요. 그러자 지금까지 한 번도 못 본 적 없는 숲과 순록, 어린 소년과 소녀의 모습이 엘사의 손끝에 숲꽃처럼 피어올라 엘사를 에워쌌어요. 그 다음은 이 편. 고고.